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댓글까지 센스! 자, 여러분 그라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아 근데 자꾸 코, 내가 여기서 잠을 좀 자고 코감기 걸려갖고 여러분 코를 좀 그냥 막아놓을게요. 누가 글자 팼냐? 아, 아닙니다. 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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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맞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어디 뭐 그 어린애들 많더라고. 어린애들이 막 줄 서서 막 차를 타고 있더라고. 학원 다니는 건지. 존나 많아갖고 무섭더라야. 이제 막 중학생들이나 고등학생들 못 건들겠어 내가. 뭐 담배 피고 있으면 어우 담배 피고 있네 하고 지나가야지. 아, 난 학교 가라고 하면은 학교 지금 못 가지. 아, 난 지금 연필을 잡아야지. 아니 지금 야 잠깐만. 요즘엔 연필을 쓰나 샤프를 쓰나? 안 쓰나 그런 거 이제? 내가 마지막으로 썼던 건 샤프에다가 그 하이테크였거든. 하이테크는 지금 쓰나 그 비싸거든. 아, 아재 냄새라니. 야. 다, 다 똑같은 세대야. 어. 근데 모나미 볼펜은 가성비는 좋은데 그건 그걸 쓰는 거 아니야. 모나미 볼펜은 깜지용. 깜지용, 깜지용. 이 새끼들 지금 그건 모나미 깜지만 쓰는 거야. 음, 모나미 똥 개말 깜 깜지가 깜지를 몰라요? 빡지? 빡지가 뭐예요? 깜지가 여러분들 그 종이가 이렇게 에이포 용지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거기다가 잘못했습니다를 다 도배해 놓은 거야. 깜지 아니야 그게? 그게 빡지라고 요즘에는? 아, 빽빽이? 아, 이게 또 지역마다 용어 다른가, 다른가 보구나. 잠깐만, 그럼 요즘에는 학교에서 체벌이라는 게 없을 거 아니에요? 체벌이 없으면은 어떤 이제 벌을 주나? 잘못은 할 거 아니야. 고추털 잡아당겨요 진짜. 야, 그거는 아니다 이 새끼야. 고추털을 야, 아, 바지 입은 상태로 뽑는다고? 야, 근데 그거 너무 아플 것 같은데. 어. 형 국민학교 아니야? 뭔 소리야? 초등학교지 새끼야. 초등학교 어디서 나오셨는데요?
초등학교 안 나왔어. 국민학교.
아, 그 <laughs> 엠토리 형님은 국민학교. 구독! 근데 여러분들 하나 물어볼게. 근데 여러분은 학교 다니면서 진짜 <laughs> 그런 경험 없어요? 똥을 쌌다든지 오줌을 바지에 싼 적 없어요? 아, 난 진짜 물어보는 거 순수하게 여쭤볼게. 한번 거짓말하지 말고 여쭤보자. 내가 물어보자. 어. <laughs> 아니, 아, 난 싸봤지. 난 싸봤어. 초등학교 때. 그때는 학교에서 똥 싸는 게 너무 싫었어. 학교에서 똥을 싸면은 아니 뭔가 존나 놀린다 할 거야. 놀림 당해. 그걸 참다가 집에 가서 싸려다가 결국 집에 가다가 쌌어요. 근데 그때 이제 내가 막 울었거든. 우리 할머니가 내가 이제 늘 기다렸단 말이야. 할머니 왜 우냐? 그러니까 똥 쌌다. 어, 바지 똥 싸고 하니까 할머니 냄새 맡더니 막 웃으시는 거야. 그 기억이 남아. 어, 진짜로.
최근엔 그런 적 없죠, 여러분. 똥을 어디다 싸. 아, 내가 오늘 아까 전에 여기 와갖고 요 동네를 한번 돌아봤거든? 이게 지역마다 또 동노, 코노, 약간 메이플 따지면은 루나 서버는 리경인데 그 크로아 서버는 연탐이라고 부르고 어 그런 식으로 가잖아. 아, 부산은 무조건 동노야. 아, 경상도는 동노. 북한은 엽전 노래방이라고 해요. <laughs> 무슨 소리야. 그런 데는 딱 만 원 내고 그냥 만 원짜리 천 원짜리 봐갖고 딱 넣어서 보니까 한 육십구, 칠십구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그것도 개꿀잼인데. 그 아까워서 다 부를 거 아니야. <laughs> 어. 아, 막 대댄치도 있는데 우리, 야, 우리는, 야, 이게 우리가 나, 나는 그걸 배웠거든요. 댄치 브라자. 이거 이게 아니 아니 이게 진짜야. 댄치 브라자고 있어. 야, 진짜 용인, 용인에 그 동네 이름이 유방동. 구독. 트램펄린이요? 우리는 콩콩이. 근데 어디는 또 방방이라고 하고, 뭐라고? 방방이, 팡팡이, 봉봉이, 어, 봉봉이도 있고 퐁퐁이도 있고, 부산에 퐁퐁 이러네. 어. 우리 동네는 딸딸이. 야, 씨발. 딸딸 타러 가자! 이거 좀 아니잖아, 이 새끼야. 그 드림 칠라 해도 좀 더 적당히 쳐야지. 아, 슬리퍼 사투리가 딸딸이에요? 이게 슬리퍼가 딸딸딸딸 걸리면 딸딸이래. 어, 슬리퍼를 딸딸이라고 하는구나.
저, 괜, 괜- 괜찮으세요? 죄송합니다. 괜찮으세요?
예, 가세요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씨, 내 딸딸이가 어디 갔지? 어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딸딸인데.
님은 시절 여자친구를 깔이라고 했을 거예요, 맞죠? 깔? 여친을 쪼갈려고 한다고요? 그건 크스마크가 아닌가요? 아, 이게 좀 점점 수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만 얘기해야겠다.